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이제 절제를 할 차례죠.
These pieces come together in order to allow us a window into your past, the events that have led you here, your reason for being, and perhaps
기아로 식량이 부족합니다. 이제 식량이 많이 필요하고 언데드가 많나 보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오케이, 사기꾼 널 데리고 가겠어. 가자, 사기꾼! 너로 정했다. 시작.
the Empire works against its own people, yet none of it matters.
오고? 오고라고 오고가 보였었는데?
There will be no uprising as long as they are fed. Yet take away their bread, and even the most peaceful begin to consider the songs of revolt.
이 금장 내거다. 건들지 마라. 자, 게리기 하나에 물어볼게요. 용병이고요. 제국군에 고용되었구나. 용병이니까. 오케이. 자, 인명 손실. 아, 그래? 손실 안 나게 해야 돼?
The people need food, and they turn to you because their leaders have failed them.
뭐야?
The land itself has failed them.
저 하나 줄까? 하나 주겠습니다. 아, 없어. 아, 뚫고 나가겠다. 아! 아! 아니. 헐. 이러 죽는 거 아니에요? 시작하면 죽겠는데? 졌어.
<laughs> Fallen once more.
<laughs> 시작하면 졌어.
Fortunately, this is but the lesser game.
아니, 뭐야, 이게?
We can try again.
아, 진짜. 아니, 내가 이게 없는데. 어떡해? 뭐야?
The kingdoms of death were once pledged to my throne.
맵이 바뀌었어요.
The usurper cares not for our old suits, however. He has driven the deathless from his lands.
자, 떠나겠습니다. 맵이 바뀌었네, 또? 불쌍한 아이들. 도둑 맞았어.
Here we see yet another wheel, each different, yet each bearing their own similarities.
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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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 선택 안 눌렀구나, 아직. 아, 다행이다. 안 돼. 아. 됐어. 잃지 뭐. 아유. 6개 갈 수 있어.
Perhaps you should have taken your time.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이건가? 실패네. 다시 하고 싶은데 안 되네. 얻었다. Yes.
The well-fed are unpredictable. The hungry always seek a meal, through force if necessary.
없습니다. 명예도 없대요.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당해요. 미안하다, 농민들아. 농민들. 어쩌다 농민들하고 이렇게 폭도네. 폭도. 폭도는 안 되지. 뭐야. 아. 뭐야. 얘 왜 때려? 얘 때리라고. 그렇지. 헤이. 헐. 설마. 농민 죽이면 뭐 안 좋나? 우와사. 일단. 어? 뭐야? 다 못 잡았는데? 아, 그게 피하면 돼요? 아, 그런 거였어요? 미안합니다. 아, 몰랐네. 아, 이거 아니고. 아니고. 생명이야? 필요 없는데. 이거였다. 주사위 캠핑 있나, 근데? 아, 안 죽여도 되는구나.
Seek, but do not starve.
계속 여행하겠습니다. 뭐야? 아, 이럴 수가. 아, 그렇게. 아, 이럴 수가. 아, 농민 죽이면 안 되는 거구나. 아, 그런 거였습니까? 아, 몰랐네. 덤벼라.
I'll have you know my friend here is killed far better than you.
야, 이 자식이, 자식이 말이야. 야, 죽어. 오.
I hope this works.
끝. 맞고. 역시 얘는 쉬워. 다 잡았습니다. 다 잡았어요. 아, 농부 죽이면 안 되겠다. 아, 농부를 괜히 꼭 싸워야 되는 줄 알고. 그런 거 같나요? 아, 몰랐네, 이거. 그래도 이제 부자입니다, 부자.
아, 줄게요. 안 씁니다. 오케이. 계속 여행하기. 이거 어디까지 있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많은데? 빈민의 딜레마. 거절해야지. 그러면 식량을 또 얻을 수 있겠죠? 농민, 아, 농민 아까 괜히 죽였다. 아, 죽이지 말았어야 되는데.
By sea and sun, fate and fane!
오, 얘 좀 세네? 오, 맞았네. 오, 피했다. 부셔, 부셔. 부셔져, 부셔지라고. 그렇지. 됐어. 넌 이제 끝났어, 이제. 들어와. 들어오라고. 살려주고. 오. 자하. 죽어, 제발. 역시 약해. 얘 약합니다, 이제. 아, 끝. 이런 게임은 RP는 쉽네. 그러니까 야영지를 세우면 뭐가 있나, 근데, 아까? 밤 넘어가기 전에요. Yes. 좋아, 좋아. 먹을 것이 없습니다. 절대 이 사람들을 화나게 해서는 안 돼. <laughs> 이 사람들을 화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래, 동료가 없구나. 아. 오른쪽만 다 잘 눌러주면 돼요. 오른쪽. 아닌가? 왜 안 끝나지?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시간초가 없는데? 아까 어떻게 된 거지? 눕혀있다, 눕혀있다. 이렇게 눕히겠습니다. 오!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다 피를? 죽였다. 안 돼. 안 돼, 죽었어.
망했다. 지금 몇 명 죽였어 지금? 아, 이게 아닌데? 야영지 세워볼까? 뭐 없네요. 이게 뭐 없네. 계속 여행하자. 거의, 처녀다. 물자를 요청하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또 매복이야? 아, 너무 많이 나타난다. 아, 무기 바꿀걸. 아, 양손무기, 양손무기. 내 무기 싫은데. 공격이 약간 느린 게 내 스타일이 아니야.
I'm no happier to be here than you.
여기는 언제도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 뒤치. 오야야야. 여기 있네. 제발 죽어. 빨리 죽어. 죽으라고. 아. 야. 됐어. 오케이. 여기엔 양손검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짜하. 뒤치기. 요요요요. 바이. 오야야. 에이. 나이스, 잡았다. 다행히 나에겐 그게 있죠. 제가 뭐 얻었었죠?
She smells death upon you.
네크로맨서 은신처다.
Death promised but not delivered.
절제. 안돼.
Death whose time has been delayed.
아. 뭐야, 나 싸우기 싫어. 바로 싸우는 거야? 바로 싸운다고? 이럴 수가? 야, 금장 얻고 싶었는데. 아쉽네. 아타나시아 백작 부인. 덤벼라.
She's not one of ours, by the way.
오!
Totally different set of mages. Honest.
자, 저는 사세지 보고 필살기! 왜 우리 팀이지? 우리 팀 때리고 있었네?
그렇지. 그렇지. 필살기, 오케이. 이거 쉽네? 쉬운데요? 쉽네. 이 정도쯤이야. 빠. 이거 뭐야? 살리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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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체력 채우고 있어, 체력 채우고 있어. 이 치사한 것, 치사한 것. 치사하게. 죽어, 죽어. 어이. 끝, 끝. 잡았다. 오, 잡았습니다. 잡았다. 드디어 잡았어. 뭐야, 여기. 응? 친구 얼마 남지 않았다고? 끝났습니다.
This is what we seek to eradicate.
똥똥똥. 오고 토마스.
These creeping horrors that stretch across our land.
의문의 상자 더 있네요. 가시껍질. 오, 투네르의 발톱. 얻은 게 뭐 없다. 아, 굉장히, 아, 약간 가슴 아픈데, 이거? 세 개가?